그래도 프리시즌 끝나기 전에 프리시즌에 유키 또 해봐야지. 나 또 뭐 근본이 유키니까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.
루크랑 싸울까?
해도 되는 걸까요?
뭐든지 치워드립니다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 타이밍 루크 되게 센데.
도와드립니다.
어이, 나 그리고 그 왜 없냐?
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
그거 안 만들었네. 나 샴시르 호프워드 가야 되는데.
잠시 집중. 이쪽입니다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아이씨. 야, 간만에 하니까 이 단추 외우는 것도 되게 뭐야?
이중적인 감정은 없습니다. 제 검을 보여주세요.
뭐야? 아, 미안하게 됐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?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고맙게 됐어.
쓸만한 것도 많아 보입니다.
레바테인 근데 별로 안 좋지 않나? 일단 뭐 만들어 보죠.
눈을 뜨면 전혀 다른 것이겠죠.
요새 뭐 하나도 모르니까.
여기서 칼을 휘둘러도 되는 걸까요?
다인슬은 워낙 좋고 템이
뭘 만드는 걸 좋아하기는 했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.
어차피 밑뚝 가면은 쿨감 많이 비기 때문에, 아예 남기 때문에.
따라가 보죠. 쉬는 시간이 되면 종소리도 날까요? 저 체크는 누구한테 하면
아이테르 깃털도 만들면 괜찮은데 어차피 밑뚝 갈 거니까 만들지 말죠.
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.
밑뚝 가면 쿨감 해결되니까.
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
밑뚝 없이 레바테인 만들면은 아이테르 깃털 갔을 듯? 감튀 하나씩 줘가지고 뭔가 먹기도 기분 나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옛날에는 정말 좋은 음식이었는데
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냥 뭐 든든한 스테이크나 잔뜩 만들고 다니죠.
관광객이 있긴 했나 봐요.
스테이크 하나면 그냥 음식 걱정 끝이야. 물론 이 음식이 안 중요하다고 생각해도 나는 여기 왜 왔지?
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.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?
묘지 가야 되는데. 진짜 빡세게 할 거면은 버감구 정도는 만들어주면 좋거든요. 허니버터, 버감구 나이어.
이쪽입니다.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
근데 뭐 가볍게 즐기기론 이 스테이크만한 게 없지.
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.
남아있는 애들이 윌리엄 2명은 왜 윌리엄이 2명이나 살아있을까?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 나쁘네 뭔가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왜 살아있니 너희들은?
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먹을 수 있을까요?
여기 좀 많다 오메가라서.
기도라도 해야 할까요?
함해? 뭐 니키랑 1대1은 별로 질 것 같지 않은걸? 나도 케미 좋아가지고.
새 금지 구역이
윌리엄이랑 쇼 있어서 안 할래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쇼우는 죽었네? 그 윌리엄 있잖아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윌리엄이랑은 또 하기 싫은데.
내가 들어올 일은 없겠네요.
<laughs> 윌리엄은 좀.
놓치지 않아. 꽤 당황할 것 같아요.
밑도 공속 똑같은데?
지나칠 뻔.
아, 레이더 너프 됐어?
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.
그러네? 레이더 40%였는데 30% 됐네? 아니 진짜 플라즈마 쓰는 게 나을지도.
눈을 뜨면
근데 나 왜 체감이 안 됐지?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워낙 간만에 해가지고 원래 10% 정도면 체감 좀 되는데.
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
야, 알렉스야, 너 템이 좀 괜찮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주 정직한 타이밍에 쓰는 친구구만.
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깨끗.
유키랑은 한번 할까? 왜 이렇게 겁이 많어? 아니 뭐야! 아, 이건 예상치 못했는데요. 알렉스가 먼저 가길래 알렉스랑 레녹스랑 있을 줄 알았는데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제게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같이 있긴 했네.
눈을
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위클 레녹스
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.
이건 못 막는데? 왠지 이러다가 그냥 상성의 벽을 넘지 못하고 죽어버릴 것만 같은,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? 이쪽 어차피 레녹스가 지키고 있을 것 같고. 아니 왜 보여? 여기 와드 깔았나 보네? 안 그럼 보일 일이 없긴 해. 아주 좋지 않은 지형.
잠깐 추억에 잠겨버렸네요.
그리고 이제는 공이 3개 찼을 거임. 이걸 때렸으니까. 그냥 우클릭 눌러놓고 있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왜냐?
네.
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이미 승기가 기울었기 때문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이만큼 확실한 게 없지. 우클릭 눌러놓고 서있기.
추억에 잠겨버렸네요.
아니 근데 이거 어떡하냐 이 녀석? <laughs> 막공구 되면은 금고 시간 더 줘가지고 괜찮을 거임. 이제 시간 추가되거든요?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안타깝네요.
만들고 가. 만들고 가도 돼. 시간 남어.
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.
이거 맞은 순간 위험한데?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저 Q stack을 다 소진시키고 들어가야 돼.
기도라도 해야 할까요?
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?
이쪽입니다.
아유, 날래.
쓰러지지 않겠어요.
위를 안 맞아줘 왜. 쓱 하면서 Q를 한번 빼주시고.
빈틈투성이에요. 쓰러지지 않겠어요.
아씨,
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. 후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금고 맞네?
도망가도 소용없어.
난 금고가 없는디? 아, 레녹스에게 기회가 너무 많이 남았는데. 저 금고 시간이 상당히
빈틈투성이에요.
많아가지고
쓰러지지 않겠어요.
금고를 소중히 하지 않은 죄를 치르게 될 것 같은걸요?
기도라도 해야 할까요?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아이씨, 그냥 세네? 녹시?
제 검을 받아주세요. 집중해야지. 이쪽입니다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도망가도 소용없어. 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이거 못 이겨. 이런 식으로 되면 너무 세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clears throat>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없으니까요.
에타 있었어도 안 될 듯? 그냥 그 상성 차이가 다인슬까지 있어. 아니, 다인슬 있었어도 안 될 것 같다. 파초선 있어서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어요.
뭐여 이거? 어이씨.
빈틈투성이에요.
아니야 니키야, 나 살기 위해서 탄 거야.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아이, 이 친구들 봐라. 너 아까 나 양각 잡았지?
빈틈투성이에요. 잠시 집중.
몰라. 뭐야, 노린애 빼고 다 맞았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잠깐만.
안타깝네요.
그 녀석 소리가
망가에 대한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은 거 있나 본데? 왜 자꾸 보지?
덕분에 살았습니다.
없네.
이쪽입니다.
이미 가져간 건가?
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 안타깝네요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여기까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쓰러지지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은 건 없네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뭐야? 뭐만 뒤에 뭔데?
마음을 다스려야 검도 활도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거겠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노잼. 아까 그 양각 잡던 니키인데 혼내줘야 되는데 저 친구.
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.
취기 관리가 1도 안 돼 있죠. 저런 리다 1위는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.
어떤 물건이 나올지 좀
이제 그저 맞기만 해야 돼요. 그런 식으로 했으면 맞아야지. 뭐야?
빈틈투성이에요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이쪽
리다는 조금 뉴비인 듯? 하든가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야, 너 거기 위험하다. 위험해 보여, 니키야. 아이, 그 녀석이 올 때까지 니키가 시간 벌어버렸네. 아, 저 녀석은 좀.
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진 않아요.
근데 윌리엄 예전 같지는 않나? 뭔가 예전에는 맞을 때마다 그냥 억소리 났는데, 뭐야 이건 또.
검을 안 배웠다면 활을 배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.
아니, 현우 템이 왜 저러지? 매우 센데? 내가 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싸워도.
빈틈투성이에요.
왜 이렇게 매워? 여기서 피관리 잘못하면 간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이 상상 속에 윌리엄이랑 니키 때문에 이거 전력을 다해서 못 싸웠네. 궁까지 그었으면 할만했을 것 같은데. 철판 좋고요. 큐바와치 갈까?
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.
응?
잠깐만 충분합니다. 여기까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관광객
생존자가 10명
<laughs> 안 마실 수가 없는 자리. 이렇게 하면은 평타 못 때리고.
이쪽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근데 평타 2타를 씹어야 되는데 뭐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술을 너무 많이 마셨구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뉴비 냄새가.
편안해지는 곳이네요.
아니 근데 이 근처에 엠마 있었는데?
안타깝네요.
아, 엠마랑 오브젝트 끼고 싸우면은 그냥 피곤해버리는데?
제 검을 받아주세요.
지켜도 되나?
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.
알렉스 냄새 맡고 와버리네.
덕분에 살았습니다.
하지만은 양손검 16수작인데 뭐 감당되니? 검만 딱 줘주고.
월계관이구나. 무조건 먼저 써요. 턴파무스는. 그럴 수밖에 없어 라고 하면서 먹튀한다는 마인드로 지금 바꿨으니까 이 턴파도 바로 못 바꾸거든요.
딱히 종교를 가지지 않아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. 이쪽입니다. 여기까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텔루 텔루?
훔쳐보는 기분이라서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야, 텔루도 좋다. 이 현우 있으니까 그냥 평소엔 텔루 끼고 다녀야겠다. 이게 편안하니까.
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?
네딘
제 검을 받아주세요.
굴절. 오, 세다. 저 월계관. 아, 저 월계관 진짜 너프 좀.
관광객이 있긴 했나 봐요.
내 발소리가 살짝 들려가지고 안 오는 것 같아요. 아, 주변에 나딘 있어서 하기 싫네. 방금 싸움은 내가 상당히 좋은데.
빈틈투성이에요.
아이, 왜 이렇게 매워, 씨. 뭔 증폭 드론 들고 몸에다가 벽, 아니, 몸에다가 박는데 그냥 맵네? 템이 좋아가지고.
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 빈틈투성이에요. 발사! 관광객이 있긴 했나 봐요.
그러다 죽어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없습니다.
아, 사람이 너무 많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좀 저리 가면 안 되나? 반대편으로 나딘? 현우나 나딘 둘 중에 그냥 2대2, 1대1로만 하고 싶은데 절로 가면 안 되니? 그럼 내가 알렉스랑 하러 가지 뭐. 재미없어? 2대1로 하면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밤이 되면 위험할지.
그럼 현우랑 싸우지 뭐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알렉스보단 현우랑 싸우는 게 더 재밌으니까.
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거기입니까?
필요한 게 있다면 그곳을 찾아야겠어요.
얘는 왜 금구도 없는데 왜 왔어?
빈틈투성이에요. 잠시 집중.
금구도 없는 녀석이.
잠입 시작합니다.
빈틈투성이에요.
거기입니까?
잠시 집중.
세긴 세네.
망토스.
빈틈투성이에요.
혐괴관 때문에. 근데 별로 꿀리진 않음?
여기는 안전하지 않습니다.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.
나 다인슬라이프라서.
빈틈투성이에요. 결코 틀어지지 않겠어요.
파괴.
이쪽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타깝네요. 빈틈투성이에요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이쪽입니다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금고가 내가 더 적으니까 어쩔 수 없어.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현우에게 기회가 조금 더 있는 거네. 굴절이 아주 좋은 타이밍에 생기겠는걸? 아 뭐야, 좋지 않았어 생각보다.
이쪽입니다. 여기.
몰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이걸 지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못해서 졌다. 그냥 궁 쓰지 말걸.
잘 되지 않았어요.
그 타이밍에 현우 패시브가 돌아버릴 줄은. 아니요, 그냥 궁을 안 쓰면 이겼을 거임. 근데 그냥 궁으로 죽이고 싶어가지고.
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
아니 이거를 참네? 아이씨, 현우 이 녀석 위험한 녀석이다 이거.
빈틈투성이에요.
아니 이걸 안 박는다고? 위클 잡고요.
어떤 물건이 나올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.
갈 수 있으면은 그게 좋죠.
될 뻔했네요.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분홍신이 좋다고 할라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
발밑을 조심해야겠습니다.
아니 이걸 박네? 이 친구 좀 심상치 않다. 아까부터 각 보는 게. 나 이거 박을까 해가지고 살짝 사렸는데 아까 전엔 천천히 박길래.
빈틈투성이에요.
응, 나 미스릴 2개야. 절대 못 잡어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 이쪽입니다. 여기까지.
아 근데 위클 먹고 이기는 거 너무 노잼 같기도?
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.
너무 쉽잖아 이러면 게임이.
빈틈투성이에요.
자신이 있는 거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바랍니다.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난죽택 뭐 그런 건가?
개인적인 감정은 없.
어차피 게임 끝날 때까지 위클 안 사라지거든. 뭐 만드냐? 퀴노아의 퀴버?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퀴노아의 퀴버가 맞아. 왜냐면 그래야 전설로 가득 차니까.
매일매일 바꿔줘야겠어요. 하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.
천고도 있었잖아. 천고 들자. 쿨감. 아니야, 좀 미술일 투구 들자.
성불하라.
제 검을 바랍니다.
숨지 마.
이쪽입니다.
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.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렇게 마무리되겠네.
템이 워낙 좋아가지고 위클도 있고. 근데 어쩔 수 없죠 이거는. 키아라가 이길 수 없는 상황이었음. 아니 근데 이거 크레딧을 사용하게 변하면서 후반에 이길 수 없는 상황이 좀 많이 나오게 변한 것 같은데? 뭔가 느낌이 상성 좀 더 탈지도? 요새 그 예전에 크레딧 없을 때는 밸런스 나름 잘 맞았거든요. 근데 이제 나중에 되면은 안정적으로 가차를 다 해서 오기 때문에 이거 상성 좀 많이 탈 것 같다. 시즌 시작하면은 상성 망게임이 될지도?